너 그냥 머리 만지고 싶지 않아.
우리 말 안 해도 돼.
너무 안 맞아.
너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것도 보여줘야지.
뭐가?
힘들어.
네 연기하는
여보,
응.
왜?
모히또 어떻게 만들어야 돼? 모르겠어.
<laughs> 아침부터 모히또?
그냥 모히또.
일어나 얼른 아침밥 만들게.
가자.
아침에 일어나는 건 정말 너무 힘들어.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볼이 통통해졌지.
왜? 아니야. 초콜릿 버렸어.
초콜릿 안 돼.
초콜릿 버리고 어떡해.
초콜릿 안 되지.
버섯 거기. 자기 뭐 먹을래? 나 요거트만 먹고 갈 수 있잖아.
아침에?
응.
에이, 요거트만 먹으면 안 돼.
아니야, 요거트 먹고 그리고 저녁, 점심에 그냥 괜찮게 먹고.
오케이. 그럼 나는 현미
여기서 뭐가?
이거에다가 그냥 fish eggs 그리고
Fish eggs 샐러드 아니면 고추?
아니 닭가슴살.
고추 먹을래?
고추 괜찮지? 내가 좋아하는 명란.
응.
다샤가 만들어준 닭가슴살 볼. 맛있어 이거.
그런가? 거짓말 아니야?
진짜야. 너 요리 잘해.
왜 옛날에 너 다르게 말했는데.
진짜야. 특별한 아침 식사.
왜 특별한? 우리 새로운 채널에 첫 식사 보여주거든요.
<laughs> 우리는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이거 때문에 나 그러면 지금 라면 되게 먹고 싶어.
<laughs> 아침부터? 라면이 먹고 싶어?
삼각김밥이랑.
근데 어제 우리 맛있는 거 많이 먹었잖아.
근데 맞아요. 어제 치트 밀이었어.
어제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맞아.
먹어볼게요.
아, 날씨 근데 나 진짜 싫어.
<laughs> 그걸 나한테 장마라서 그래. 러시아 장마가 없나 봐.
어.
어, 니네는 언제 나가?
원래 지금 밥 먹고 10분 있다가 나갈 거야?
응.
카페?
어디? 어디가?
카페? 그냥 커피 먹고? 아빠.
아, 그래? 그럼 원준이 잠깐 바꿔줘봐.
네.
네, 아빠. 맛있어, 커피?
이거 옐로우 커피라고 커피 내가 알기로 오렌지 주스 아메리카노랑 되게 예쁘다.
응. 응. 어. 나 커피 좋아해.
나 아메리카노 마셔.
음.
왜 한국에서 아메리카노 이렇게 인기 많아요? 살 안 찌고?
그것도 있고 그냥 아메리카노 뭐 한 잔 정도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가지고.
항상 이러고 입고 다닌다고요?
그럼요, 우리나라
<laughs> 맨날 언더아머 입고 다니는데. 응?
29이다 좀 있으면. 와.
아니, 어리네.
20대 마지막.
아홉 수를 조심하세요.
9수.
<laughs> 아홉 수 알아요?
아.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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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수 결혼식 안 돼.
<laughs> 9수 결혼식 안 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아홉이. 아니야?
9수 결혼식 안 되지.
어.
9수 결혼식 힘들지.
어. 어때? 아홉 수는 뭐 만들어낸 거니까.
하긴 9수. 그런 거 다 지키고 살면 세상 못 살아.
맞아. 다 못 살아.
선생님 그건 뭐예요?
유자차.
어.
나 혼자 먹는 거. <laughs> 아, 팔지 않는 거.
<laughs>
아니, 그때 사장님.
야, 이거는 그냥 골동품으로 잘 가지고 있어. 쓰지 말고.
아이폰 에모지 있지? 복숭아 에모지 똑같이 생겼다. 진짜. 맛있겠다. 먹어보고 싶어. 하나 먹어볼까?
먹어봐. 말랑말랑해 지금?
아,
이거 맛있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제일 말라는 것 같은데?
그래? 말랑말랑한 게 제일 맛있어.
이렇게 씻을게.
먹어보자.
잠깐만. 아, 혹시 안 맞? 아, 이렇게 해야 됐었어.
왜 그렇게 한 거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원래 어떻게 해야 돼? 신기하다. 접시도 하나 주세요.
진짜 맛있다.
근데 조금 더 마음 먹어줘야 아니야?
괜찮지, 이 정도는. 그럼 빨리 운동하고 와야 되겠다. 그냥 7시에 일하고 자기 필라테스?
그 다음 가야지.
시작! 노복으로 갈아입고 운동을 하러 가야 돼. 알겠지? 여보, 우리 잠깐 떨어져야 되겠네.
떨어져. 필라테스 갈게.
나도 갈게. 안녕.
안녕. 여보 왔어?
힘들다. 갔다 왔어, 여보?
응.
<laughs>
재밌어. 자기 이제 일해야 돼.
이제 일해야지. 후.
맞아. 뭐 마실래?
이제 단백질을 좀 보충해야 되니까.
단백질?
아, 여기 있었구나.
이거 먹.
바로 하고.
응.
우리의 밥.
진짜 맛이 없어 생겼다.
I had a dream that you were mine. You lit the flame right over the line.
진짜 맛이 없네.
My darkest days Like a balloon under the sea, I rose up from pressure beneath.
참기름? 좋아요?
사랑해.
사랑해. 뭐 하고 있어요? 맞아. 끝났어?
I saw the world crumbling, and that's alright with me. 'Cause as it burned, it was you and me, and that's alright with me. 'Cause in the eye of this hurricane.